현실과 많이 다르고 현실은 김 부장이 훨씬 갑인 경우가 많죠. 부장, 팀장이란 대기업 부장은 굉장히 큰 자리예요. 이거 보니까 지금 뭐 일반적인 커뮤니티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드라마인데 어디 보니까 고려대 같은 교내 커뮤니티에서도 뭐 이게 맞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학생들 커뮤니티, 학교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가 대기업 부, 대기업 가지 말고 전문직 하자. 혹은 이제 뭐 전문직도 많은 전문직들이 있지만 너무 짠내 난다. 그거는 이제 류승룡 배우가 연기를 엄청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류승룡 배우가 약간 좀 눈물 나는 연기, 칠 번 방의 기적, 뭐 선물 뭐 그런 거를 했으니까 그런 거고, 현실은 김 부장을 제 견제할 수가 없어요. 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스토리는 이 김 부장이란 분이 서울 자가에 아들은 연세대 다니고 자기가 잘 나가는데 아들이 이분 뭐 물론 이제 젊을 때 다 들이박는 경우가 많지만 부모님이랑 뭐 그거야 티격태격 하는 건 조선시대 때도 그랬고, 그러니까 이제 짠내나게 버틴다. 근데 대기업 부장 달면은 보통은 특히나 사실 대기업 부장은 예전에도 괜찮았어요. 특히나 영업팀 팀장은 더 세고, 그리고 이제 드라마 방송사들이 생각보다 이 회사 일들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회사 일을 방송사가 많은, 많은 것들은 되게 잘 파악하는데 회사 일은 잘 모르는 게, 방송국은 이럴지 몰라도 방송계는 이렇게 더러, 더럽다 이거 방송계에서 이렇게 방송 프로그램을 두고 경쟁하는 피디들이 그렇게 경쟁하지 회사에서는 생각보다 경쟁을 안 합니다. 아니, 경쟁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안 해요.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은 이제 이제 김 부장이 뭐 밀리게 돼서 도부장이란 이 영업 이 팀 팀장과 경쟁을 하는데 따르는 백상무가 권모술수를 써가지고 그 속에서 가장 힘들게, 이미 참고로 말하면 서울 자가에 아들 연세대 다니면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나 다름없는데 대한민국에서 생각보다 이 조건을 충족시키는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다 뭐 이러면서 대기업 생활 너무 힘드니까 이제 서민 여러분 이렇게 대기업이 힘듭니다라고 하는데 대기업 부장은 진짜 진짜 힘이 센 거고, 그리고 보통은 어 뭐 힘이 약할 수도 있죠. 근데 영업 부장은 보통 그 라인이랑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맘만 먹으면은 자기 영업 그 손 쥐고 튀어버리면 그만이에요. 영업팀을 갈굴 수가 없거든요. 특히 영업 부장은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 그러니까 자기가 그만두지 않는 이상 임원을 단다고 보면 돼요. 특히나 요즘은 더 그래요. 요즘에 생각보다 임원 달기가 되게 쉬워졌거든요. 자기가 맘만 먹으면 거의 삼, 거의 삼십 퍼센트는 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영업팀은 더 임원을 잘 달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케이스는 실제 이제 회사라고 하면요, 도부장이랑 <laughs> 김부장이랑 실제 현실은 도부장이 에라이 내가 능력 좋은데 나 그냥 회사 차릴게 이러고, 김 부장은 아 나도 나가고 싶은데 도부장 나도 뭐 자리 하나 부사장, 주, 부사장 주면 안 돼? 이래가지고 오히려 백상무가 아 니네 왜 그래 이러면서 김 부장한테 너 빨리 그 임원 달아야지 이러면서 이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냐면 일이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대기업 부장까지 달았다는 거는 이게 뭐 공기업도 그렇고 공기업도 똑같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부장 달았다는 거는 보통은 그 사람이 그 업계에서 이미 소문이 났다는 뜻이에요. 보통은 어 거의 스카우트 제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라인대기도 합니다. 이게, 이게 진짜로 특히 이 설정이 영업팀으로 돼 있으니까 더욱더 이거는 현실과 매우 다르고, 보통 그 약간 그 한국에 퍼진 회사 괴담이 무슨 뭐 화장실 앞에 내놓는다? 그런 걸 다 떠나서요. 무슨 뭐 아이엠에프 때의 그 말들을 다 떠나서 실제로 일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없으세요. 버틴다? 이게 아니라 그만 그냥 하라 해도 때려치시는 분들이 많다니까요. 그게 이제 방송사가 회사 일을 잘 모르지만 이제 그, 그 대신 방송사는 흥미로운 스토리 그리고 어디서 들어본 듯한 그러한 스토리를 방송 화면에 잘 내보냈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전혀 전혀 사실이 아니에요. 백팔십 도 달라요. 그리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좀 이제 보통 회사에서 그 대한민국이 제조업 회사이기 때문에 본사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거든요. 더 잘 알겠지만 본사 근무하라고 해도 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보통은 임원 달아준다 하더라도 도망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는 임원 경쟁이 이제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적을 뿐더러 임원 달 사람들은 보통 대리 때부터 이미 점 찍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일을 많이 안 해요. 그리고 다시 말한 것처럼 전문직도 하나의 길이 될 수 있고요. 전문직 하고 싶으신 분들도 한번 빠지잖아요. 보통. 그리고 전문직에서 성공하시는 분들은 또 새벽 세 시까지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전문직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전문직에서 새벽 세 시까지 자기가 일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기업에서 새벽 세 시까지 일하는 걸 좋으시, 좋아하시는 분들 걱정 놓으셔도 돼요. 진짜로 로쇼가 가장 많이 들어본 것 중에, 로쇼도 어릴 시절에 이런 걸 많이 들어봤을 거잖아요. 로쇼가 아직도 그게 남아있어요. 로쇼가 원래 삼성전자 미전실이 마지막에 살아있을 때 거기 지원하려고 마음을 굳게 먹고 이, 여기저기 물어봤던 흔적들이 남아있는데, 뭐 어쨌든간 뭐 그 당시에 케이티 어쩌고 저쩌고 그 케이티요, 말 그대로 통신사 뭐 이것저것 붙고 했었는데 이제 지금 이러고 영상으로 만나고 있지만, 제가 회사 생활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회사, 그러니까 내가 임원 달 것 같다? 내가 임원 달고 싶다 하면은 보통 다 달아요. 내가 임원 달고 싶은데 못 다는 경우는 진짜 없어요. 한국에서 이거는 로쇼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임원 달기 되게 쉽고, 임원 달고 싶어, 싶어하는 사람도 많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로 임원 달고 싶다. 그러니까 김 부장이 그런 캐릭터잖아요. 자기가 진짜로 뭔가 임원을 달아, 달고 싶어가지고, 특히나 이 임원인 백상무 본부장, 특히나 영업본부 본부장하고 동고동락했는데 마지막에 물을 먹는다? 진짜 진짜 없어요. 그런 일은 특히 영업팀은 그냥 백 퍼센트 없다고 보시면 돼요. 빵 프로예요, 빵 프로. 김낙, 김 부장 같은 케이스는 빵 프로예요. 특히 영업팀의 부장을 달았는데 팽당한다? 다른 회사가 바보도 아니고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에서 어, 언제 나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팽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백상무 입장에서도 팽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그걸 김 부장도 당연히 알고 있고 도부장도 알고 있고 모든 회사가 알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영업팀들은 워낙 이직이 너무나 잦고 아무나 안 달아주기 때문에 대기업 영업부장 같은 경우에 오히려 실제 이거 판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제일 많은 케이스는 김 부장이 그 영업 명부 들고 튀어버리는 케이스가 훨씬 많기 때문에 오히려 취업 금지 제한을 걸지, 그러니까 타 회사 취업 금지 제한을 왜 걸겠어요? 하도 스카우트해서 빼가고 영업 명부 들고서 자기 회사 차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취업 금지 제한이 걸려 있다니까요. 대기업 부장 이상부터는 대부분. 왜냐하면 보통 이제 의사 칠회라도, 그러니까 명예직으로라도 육 개월은 임원을 달아주는 게 룰이기 때문에 진짜 자기가 안 풀렸다 하더라도 김 부장이 만약 크게 사고 쳤다 하더라도 진짜로 그냥 명예직으로 임원은 육 개월 달아주고 내보내기 때문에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자기가 기업형 스타일이다. 근데 이제 그 고려대 교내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이제 두 분류로 나뉘어요. 로쇼가 이제 회사나 사회생활 하고 오니까 선비 같은 <laughs> 스타일이 한 두 부류, 한 부류가 있고 나머지가 생산직 같은 스타일이 한 부류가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인기 회사가 인마가지잖아요. 인천공항, 마사회, 가스공사 하나가 뭐 지는 모르겠어요. 지역회사인가? 지역발전인가? 뭐 대충 모르겠는데 뭐 인마가까지는 알잖아요. 인천국제공항, 마사회, 가스공사. 공통점이 럭키 시설관리예요. 그냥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생산직인데 조금 와이셔츠 입고 그냥 사무 에어컨 쬐는 그런 업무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 김 부장처럼, 김 부장 영업팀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이렇게 기업형 스타일이고 거기서 이십 년 이상, 이십오 년 차라고 설정돼 있잖아요. 거기서 이십오 년까지 할 것도 없고 십 년 이상 살아남았다? 평생 백수 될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자기가 쉬고 싶다 하더라도 옆에서 끄집어내요. 같이 일하자고. 이거는 근데 이제 다시 말하지만 보통의 좀 공부 잘하거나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조금 이제 센서티브 하잖아요. 조금 겁이 많고 조금 이제 마음이 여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처를 쉽게 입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선비형처럼 전문직으로 빠지거나 그리고 자기가 생산직처럼 그냥 뇌 빼고 일하는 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기업 문화에 대해서 그렇게 무슨 무서운 말들이 나오는 거지, 실제로 김 부장처럼 자기가 <laughs> 서울 자가에 자식 연세대까지 보냈는데 나중에 팽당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로쇼가 진짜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 그런 팽 당했다던데? 이런 거 말고 팽 당한 사람 로쇼 앞에 데리고 오세요. 없다니까요. 로쇼가 진짜 농담 안 하고 회사 다닐 때 다 찾아봤어요. 여의도 바닥에 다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여의도 바닥에 자기가 회사에 생활해서 주식 투자해서 대박 나가지고 그냥 사표 때려 던, 던지고 나간 사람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고 나머지 일 퍼센트는 자기도 퇴직하고 싶은데 사표 썼는데 사표 반려하는 경우가 나머지 일 퍼센트예요. 진짜 없어요. 특히나 능력 있는 사람일수록 회사가 다 알고 잡고 나오면은 다 저기 딴 회사가 스카우트 제한 가기 때문에 취업 금지 걸린 사람은 많아요. 댓글 다시기 바랍니다. 진짜 자기가 자기 친척 혹은 내가 진짜 아는 사람 전화해가지고 김 부장 같은 사람이 임원 달고 싶었는데 팽당했다. 전화해보세요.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혹시 본인이다. 댓글 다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혹 맨날 뭐 어디서 그렇다던데. 그 다 뻥이에요, 뻥. 다시 말하지만 로쇼가 진짜 농담 안 하고 사장실, 부사장실 갈 때마다 농담 삼아서 혹시 그런 분 계세요? 예전부터 물어봤는데 진짜 없고 오히려 자기가 사표 쓰고 싶은데 반려당한 사람들만 잔뜩 있더라. 어쨌든 여의도가 가장 잘 나가는 동네 중에 하나니까요.